덧방 실리콘 보여드릴게요. 어... <laughs> 많이 벌어져 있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전성우레탄 실리콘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얇게 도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벌어졌습니다. 이거는 누수가 나중에 더 심해져요. 왜냐면은 이쪽으로 들어갔던 물들이 어, 나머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막혀있는 구간 때문에 물이 빠지지, 빠지지가 않거든요. 자, 이게 벌어져 있어도 이쪽이 실리콘이 터져 있거나 그러면은 그나마 좀 밖으로 빠지는데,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가 이런 식으로 막혀 있으면은 물이 계속 주입되는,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깔때기죠. 깔때기. 깔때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, 이거는 공사를 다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많이 벌어졌죠? 자, 심하게 벌어졌습니다. 전면부보다 훨씬 더 심하게 벌어졌네요, 여기는. 자, 보시면은 여기 샤시면에 묻어있는 페인트, 페인트가 그대로 박리, 같이 박리가 됐죠? 자, 제거를 제대로 안 하고 도포를 하면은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여기가 이제 후면부 쪽 아이들 방입니다. 아이들 방 이런 식으로 다 터져 있어요.